계명대가 계명대 달성캠퍼스를 모빌리티 캠퍼스로 조성하기로 하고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의 산업은 주로 모빌리티 관계 산업이 굉장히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학으로서 지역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서 이 전체 캠퍼스를 모빌리티 캠퍼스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계명대 달성캠퍼스는 지능형 교통체계를 기반으로 하는 지능형 자동차, 자작자동차, 태양열 주행자동차 등의 주행 성능 시험장으로 이용하며 모빌리티 산업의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모빌리티의 선두주자로서 대학이 가지고 있는 혁신과 도전의 정신을 기반으로 지역 모빌리티 산업의 미래를 새롭게 구성하고자 합니다. 모빌리티 캠퍼스를 거점으로 지역에 필요한 지식을 창출하고 인재를 양성하는 일에 더욱 집중하겠습니다.
계명대가 첨단 산업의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 공을 들여온 진가를 이곳 모빌리티 캠퍼스에서 마음껏 펼쳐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계명대 모빌리티 캠퍼스가 도전과 기회의 산실이 되기를 기원, 기원드리며 우리 시의회에서도 함께 힘껏 도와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달성군은 우리 계명대학교에서 미래 모빌리티 캠퍼스를 이제 출범을 하지만 그 전에 저희가 미래 모빌리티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로 이미 조성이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로보테스트필드 또 추경호 국회의원님께서 신경을 써주셔서 예타 사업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만큼 지금 지방 음, 대학이 이제 위기가 아, 이런 음, 있는데 이러한 모빌리티 캠퍼스가 우리 계명대학교뿐만 아니라 우리 달성 산업에 그리고 전국적으로 모빌리티 어떤 메카로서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저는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기업 또 대학, 기관 단체가 서로 협력해서 인재를 육성하고 또 이, 이 인재들을 중심의 축으로서 어, 기업인들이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고 또 다른 성장과 혁신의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계명대는 모빌리티 대학을 설립해 모빌리티 소프트웨어학과, 모빌리티 소재 부품학과, 항공물류학과, 철도학과 및 융합전공 운영으로 실전형 고급 인재를 양성하고 상주 재학생 규모를 오백 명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학생들도 결국은 기계공학과 전자공학이 어우러지는 그런 세대에 입각하기 때문에 그 영역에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고, 교과과정도 개편하고 교수 인력도 충원하고 해서 진행합니다.
계명대는 대구 미래 모빌리티 산업 스마트 인재 양성교육의 요람을 비전으로 산학연계 미래 모빌리티 교육과정 운영을 통해 지역 성장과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정주 인재를 교육의 최우선 목표로 하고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대학을 목표로 모든 역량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국제i저널 황재성입니다.